오늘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의 말씀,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독일의 시인 제이에프씨 실러의 명언은 두 개입니다. 사랑에 대한 것은 희망 없는 사랑을 하고 있는 사람만 사랑을 알고 있다가 그것이고, 시간에 대하여는 미래는 주저하면서 다가오고 현재는 화살처럼 날아가고 과거는 영원히 정지하고 있다가 그것입니다. 과거라는 시간은 시작과 끝으로 점철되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렇게 시간을 헤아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동식물은 시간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헤아리지도 못합니다. 사람만 문명을 만들어낸 이토록 잘난 사람만 시간에 깊은 관심을 갖고 헤아리며 얽매여 살아가느라 괴로움이 많습니다. 그 누구도 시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에 시간을 의식하는 그 자체가 괴로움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라도 시간과 돈에 대한 자유를 갈망합니다. 이렇듯 동식물과 엄연히 다른 인간은 똑똑해서 시간을 의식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만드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십니다. 지극히 잘나면 잘난 채 할 이유가 없고 아주 못나도 못났기에 잘난 채 할 수 없는데 어중간한 것들이 잘난 채 아는 채 있는 채 합니다. 인간이 딱 그 모양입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헤아리는 시간은 유한합니다. 시간 속에 인간이 속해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곧 하나님 안에 인간이 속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인간의 소유가 아니라는 것은 모든 인간이 경험하며 실감하는 사실이므로 설명이 필요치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시간은 곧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합니다. 히브리어나 헬라어로 표현된 성경의 영원은 무시간적이거나 초월성이 아니라 시간의 끊임없는 연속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무시무종, 즉 시작도 끝도 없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에서는 사망이 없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시간인데 인간 사회는 그 무한대의 시간을 토막내서 숫자를 부여하고 의미를 해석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시간이 지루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너무 빠르기도 하며 조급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허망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합니다. 심지어 점 하나만도 못한 짧은 인생인데 그것도 다 못 채우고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짧디 짧은 인생 사는 동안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외면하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결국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지옥으로 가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늘에는 영광이요 이 땅은 평화가 넘치니 복되고 복됩니다. 그러나 세상은 악하고 그 악함이 편만하여졌습니다. 유흥가의 불빛은 현란하며 세상을 노래하는 소란스러운 음악들이 시끄럽게 울립니다. 음란과 영벌 죽음을 상징하는 상징물들이 거리에 널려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사탄적 오컬트가 이렇게 차고 넘칩니다. 이에 더하여 인생을 세상을 다 안다고 생각하여 거들먹거리며 살아가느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니 오호라 참으로 곤고하며 가련하며 어이없음이라 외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는 시간이 인간의 것이 아님은 누구나 실감하면서 시간의 주인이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똑똑하고 잘난 인간의 무관심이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돌이켜 봐야 합니다. 말씀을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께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